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하자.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x축이고, 즉 그 방정식이 y는 0이 나와야 되고, 함수 gx가 역함수 hx를 가질 때 h'8의 값은? 그러면 먼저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부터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려면 g'0랑 g0의 값을 알아야 됩니다. G0는 그냥 여기 x에 0을 대입해주면 되기 때문에 g0는 f1 더하기 1이 될 것이고, g'0를 알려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서 g'x라는 식부터 찾아야 됩니다. G'x는 f'의 e의 x 곱하기 e의 x 더하기 e의 x이고, x에 0을 대입해서 g'0은 f'1 곱하기 1 더하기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g'0 곱하기 x 빼기 0 더하기 g0인데 그 접선의 방정식이 y는 0이 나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기울기가 0인 직선이죠. 따라서 여기서도 직선의 기울기에 해당되는 g'0가 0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g'0의 값, 이 값이 0이다 에서 f'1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0이 곱해졌기 때문에 이 값은 0으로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y는 g0만 남는데 그 식이 y는 0이랑 같아져야 됩니다. 아, 그러면 g0도 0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g0의 값인 이 값도 0이고 여기에서 f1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제로 다시 가면 함수 g가 역함수를 갖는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함수 gx가 1대1 대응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g'x라는 이 식에서 e의 x제곱으로 묶어본다면 f'의 e의 x제곱 더하기 1인데 e의 x제곱은 항상 부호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부호 변동이 없고, 그러면 뒤에 곱해져 있는 이 부분의 부호 변동이 없어야지만 g'x의 부호 변동이 없으면서 1대1 대응이라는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겠죠. 그러면 뒤에 물결친 이 부분이 항상 0 이상이든가 항상 0 이하가 돼야 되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함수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f'x는 3x제곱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의 꼴을 가지게 되겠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f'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2차 함수를 갖게 됩니다. 즉 최소값이 존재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여기 f'의 값이 우리 아까 앞에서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하는 것을 찾아놨습니다. 만약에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면 더하기 1, 그러면 이 값이 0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이 값이 최소값, 즉 f'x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면 그러면 더하기 1까지 해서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이 값은 항상 0 이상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0 이하는 될 수가 없고, 그러면 f'x는 x가 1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고 최고차의 계수가 3인 2차 함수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이 f'x는 3 곱하기 x 빼기 1의 제곱 빼기 1이 됩니다. 적분해보면 fx는 x 빼기 1의 세제곱 빼기 x 더하기 적분상수 c가 되고 f1이 마이너스 1이다. 이 조건을 이용해서 적분상수 c를 이제 찾으면 됩니다. f1은 1 대입해주면 0으로 사라지고 마이너스 1 더하기 c인데 그 값이 마이너스 1, 따라서 c는 0. 그러면 c에다 0을 대입해주면 결국 fx라는 식은 x 빼기 1의 세제곱 빼기 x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fx식을 찾았기 때문에 gx의 식도 찾을 수 있습니다. f2의 x, 그러면 여기 x에 2의 x를 대입해서 2의 x 빼기 1의 세제곱 빼기 2의 x, 그리고 뒤에 더하기 2의 x. 그럼 빼기 2x 더하기 2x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gx의 식도 지금 찾았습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을 보면 h'8의 값을 이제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함수 g랑 함수 h가 서로 역함수 관계라고 했기 때문에 그 역함수 관계인 두 개의 함수를 서로 합성해 준다면 이거 고1 때 나오죠. X가 된다라는 것을 고1 때 배웠습니다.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보도록 합시다. g'(hx) 곱하기 속미분 h'(x는 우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1이 되고 h'8의 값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x의 8을 대입해서 h'8의 값이 나오도록 식을 지금 세팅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h'8의 값을 알려면 g'(h8의 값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h8의 값을 이제 먼저 찾아야 되고 그러면 위에 있는 이 식 x자리에 8을 대입해서 h8이 나오도록 지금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을 보면 g에다가 무언가를 넣어서 함수값이 8이 나오도록 하는 그 무언가가 h8입니다. 그럼 다시 여기 위에 식에 올라가서 그 x에다가 무언가, 즉 h8을 넣어서 그 함수값이 8이 되도록 하는 그 무언가가 h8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 8이 되냐? 그러면 이 어떤 수가 2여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1을 뺀 게 2이기 때문에 2의 h8은 맞습니다. 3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h8은 ln 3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 식에서 g'의 h8, 그런데 h8이 ln 3이기 때문에 ln 3 곱하기 h' 8, 그 값이 1이 되는 것이고, g'의 ln 3을 이제 알면 h' 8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g'x라는 식, 여기 앞에 있는 이 식에다가 x자리에 ln3을 대입해 보도록 합시다. G'의 ln3은 ln3 대입해주면 f'의 2의 ln3 곱하기 ln3 대입해주면 2의 ln3 더하기 ln3 대입해주면 2의 ln3이 됩니다. 2의 ln3은 3이고, 그러면 여기도 3, 여기도 3 이렇게 간단하게 써보도록 합시다. f'3에다가 3을 곱해주고 3을 더해주면 됩니다. f'(x라는 식 x자리에 3을 대입해본다면 3 곱하기 2의 제곱, 즉 4, 그리고 뒤에 빼기 1. 그러면 12 빼기 1이기 때문에 11이 됩니다. f'3은 11. 그러면 여기다가 11을 대입해주면 11 곱하기 3 더하기 3. 그러면 33 더하기 3이기 때문에 36이 됩니다. 그러면 g' ln3 그 값이 36임을 찾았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에 36을 대입해준다면 36 곱하기 h'8은 1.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h'8의 값은 36분의 1이 됩니다. 그러므로 답은 1번입니다.